자, 일 라운드 시작할 거고요. 하후헤님이랑 연하연하님 시작했어요.
스랄! 그 상대는 메카 자락사스!
아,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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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잠깐, 잠깐만요. 그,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마.
그 직업이 이미 공개가 되어 있는데 그게 왜 불리하다고 하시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직업이 두 개씩 다 공개가 돼 있잖아요, 참가자분들. 그렇게 돼 있으면 그 무조건 카운터를 칠 수 없잖아요. 이 상대가 어떤 직업을 할지 어떻게 알아요? 두 직업 중에. 이미 두 개가 다 공개가 되어 있.
음, 음, 일단은 시작했고요. 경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delay 삼 분입니다.
조금 기네요.
네. 계속 뭐라고 하셔가지고요. <laughs> 오늘은, 네.
아, 예. 의견이 나왔군요. 그 의견 존중해드립니다.
네 마법은 소용없.
세팅이 길어졌는데 경기 보죠.
네. 조금 처음에 조금 오늘 시작이 조금, 조금 길긴 했어요. <laughs>
하찮은 필멸자.
잠깐 사이에 경기가 많이 진행됐네요.
음.
네.
자, 일단은 이 경기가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 정리가 가능.
일단 모동으로 다 정리는 됩니다.
모독으로 정리가 되긴 하는데,
어?
아직, 아직 몰라요. 이게.
아, 근데 이거 사술이랑 뱀장어 쓰고 <laughs> 어...
한번 이제 산악거인으로 틀어 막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모릅니다.
자, 딜이
사건 도발 세우나요?
세우지 않을까요?
저 이미 한번 사수를 쓴 걸 아까 봤기 때문에
근데 이제 산악거인 도발을 세우기에는 너무 불안하죠.
도발
방어태세 완료.
세웁니다. 아, 이거 정리를 하네요 또.
아이고,
일단은 죽진 않아요. 죽진 않는데 많이 힘들죠.
네, 이때 나오나요?
명치 때리고.
격퇴까지 내주면서 이제 다음 턴 불의 정령을 사용한 즉발 데미지로 킬각을 보는 거죠.
예.
좀 더.
근데 어차피 지금 상태에서는 흑마가 할 수 있는 게
일단
죠?
일단 모동으로 정리가
한 번 더 막을 수 있어요.
모독으로 정리해도 일단 불의 정령 내면은 일단 피가 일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모든 캐릭터 하면서 오히려 죽었네요.
정령.
삼, 또 불정으로 킬각이 나옵니다.
끝났네요.
이게
불정으로 그냥 딱댐을 날리면서 하후헤님이 일 승을 가져가네요. 음.
뭔가 어영부영하다가 순식간에 경기가 끝났.
그러게요. 이번, 이번 거는 뭔가 좀 너무 쉽게 넘어간 것 같은? 뭐 설명도 못하고 그냥 넘어갔네요.